까망아, 여기까지 와서 왔어? 어? 까망이 잘 있어요. 가자. 이리 와. 가자. 까망이 밥 주던 장소를 바꿨어요. 두 번이나 밥 그릇이랑 물 그릇이 내 핑계져서 이곳 집 옆으로 왔답니다. 물이 꽁꽁 얼었네. 잠깐만 밥 먹어. 난좀 이따 먹어. 까망이 먼저 먹고. 아유. 다 들어가겠네. 응. 자, 밥 먹고 있어? 이따 올게.